이런 분열의 모습을 참을 수 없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냐면 모로코에 있었던 알모라비데족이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저기 이베리아에 저렇게 그 타이파라고 하는 조그만 왕국들로 나눠져 가지고 어떻게 기독교 공국들한테 조공을 주고 사냐, 도저히 볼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군대를 이끌고 지브롤터를 건너서 여기를 안달루스를 재건하겠다고 이제 정벌 합니다. 그래서 남부 지역을 꽤 많이 정벌했고요. 그러다가 이 모로코에서 또 다른 세력이었던 알모아데족이 또 등장을 해가지고 또 모로코를 자신들의 땅으로 만든 다음에 이들이 다시 안달루스에 침입을 해가지고 세비야를 수도로 해서 왕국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1차 알모라비드족이 한 100년 정도 안달루스를 지배했다가 또 2차 알모아데족도 또 100년 정도 안달루스를 지배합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많은 것들을 남기게 됐는데 그 대표적인 게 세비야에 있는 히랄다 탑이에요. 알모아데족의 근거지였던 마라케시에 쿠투비아 모스크가 있어요. 그 모스크 탑이 있어요. 그 세비야의 히랄타 탑과 모스크 탑을 비교해 보면 건축 양식이 아주 비슷하죠. 꼭대기만 다르죠. 꼭대기가 다른 것은 나중에 꼭대기는 기독교인들이 바로크식으로 위에 얹어서 그렇고 그 밑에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행을 가시면 스페인과 모로코가 비슷한 건축 양식을 가진 걸 많이 볼 수가 있는데 그 이유가 이렇게 모로코인들이 침입을 해가지고 한 200년 동안 안달루시아를 점령을 했었기 때문에 공통적인 건축 양식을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비야의 이 알모하데족의 흔적을 만날 수가 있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게 알카사르죠. 지금 스페인에 있는 여러 도시에 알카사르가 있어요. 톨레도에도 있고 세비야에도 있고 세고비아에도 있고 그라나다에도 있고 그 알카사르, 그러니까 캐슬이라는 뜻이죠. 성채, 알은 정관사고 그 캐슬이 이제 그 아랍말로 이제 카사르가 되는데 그 카사르가 나중에 이제 이 왕들이 사는 그런 곳인 거죠. 그 세비야의 알카사르는 당시 알모아데족들이 남겨놓은 그런 건축 양식을 그대로 하고 있다. 그래서 알카사르 개혁의 궁전과 고딕의 궁전에 보면 이런 이들이 남겨놓은 무어인 특유의 문양들이 남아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알-안달루스는 당시 이베리아에서 아니면 당시 유럽에서 가장 화려하게 발달된 문명을 갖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아바스 왕조가 그랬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8세기, 9세기에 가장 선진국이 어디였느냐 라고 하면 바로 바그다드의 수도를 두었던 아바스 왕조였습니다. 자, 이 아바스 왕조에서는요, 그리스의 철학, 과학, 역사, 고전, 다 해석하고 아랍어로 번역을 합니다. 그리고 인도에 있었던 여러 문화들, 숫자 이런 것들을 가져오고요. 그리고 페르시아에 있었던, 사실 페르시아가 그리스보다 오히려 더 뛰어난 학문들, 문화들이 있었어요. 그것을 바그다드에서 다 집대성한 거예요. 그리고 동방에서 건너온 재주술, 나침반 같은 것들을 이 아바스 왕조에서 활용을 하게 되죠. 그런 것들이 북아프리카의 고속도로를 타고 어디로 가냐면 이베리아까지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후기 우마이야 왕조 시절에 이 안달루스는 아주 화려한 문명을 꽃피웠고요. 최초의 수도였던 톨레도, 여기에도 그런 그 학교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는데요. 나중에 8세기, 9세기, 11세기, 12세기경에 가면 이 톨레도 지역은 기독교의 지역으로 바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지배자들이 이 톨레도에 있었던 번역학교를 없애지 않고 유지를 합니다. 그곳에 있었던 종교적 관용 또는 학문적 관용, 이것을 convivencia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니까 톨레도에서도 번역학교가 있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안달루시아 지역엔 코르도바에도 그런 번역학교라든지 여러 도서관 이런 것들이 유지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들어진 많은 학문들이 서유럽에 상당히 큰 영향을 주게 된 거죠. 그것이 바로 이 안달루시아 학문의 발전이었고요. 그 톨레도에 있었던 번역학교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븐 루시드, 이븐 아라비, 이븐 투파일 같은 대학자들이 활동을 하게 된 거고요. 이 중에 상당수는 바그다드에서 건너온 사람들이었고, 그 사람들이 바그다드에 있었던 지혜의 집에서 수행했던 여러 학문적 활동들이 책을 통해서 전해지게 되죠. 전해져서 이 지역에서 많은 활동이 이루어지게 된 거고, 여기가 이렇게 선진 도시로서 발전을 하니까 이탈리아나 프랑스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유학을 오게 되고, 이들이 아랍어를 배우고, 아랍어를 배움으로써 아랍어로 되었던 것들이 라틴어로 번역을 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철학, 과학, 의학, 천문학, 수학 같은 것들이 라틴어 서적으로 번역이 돼서 이것이 이탈리아로 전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아랍어에서 출발했던 화학, 연금술, 천문학, 점성, 대수학, 알제브라, 커피, 설탕, 레몬, 뮤직, 파자마 같은 아랍어 단어들이 라틴어에 들어가고 또는 스페인어, 이탈리아 속에도 자연스럽게 녹아져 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안달루시아의 중심 도시였던 코르도바라고 하는 도시는 어땠냐면 당시에 50만, 전성기에 50만 있다 그랬죠? 근데 이곳에는 1600개 모스크가 있었고 8만 개 상점에 1만 3천 명이 일했다. 전체 인구는 한 50만이었다. 그리고 40만 권의 책이 보관된 도서관이 있었고 로마 제국의 유산이 사실 파괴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흡수를 해요. 그래서 상수도, 하수도가 보급이 되어 있었다. 당시 유럽에는요, 19세기까지 상하수도가 없었어요. 프랑스에서도 파리가 하수도를 개조하기 전까지 하수도도 없었다는 거죠. 근데 코르도바는 이미 10세기, 11세기, 12세기경에 이미 이런 것들이 다 있었다. 그리고 동방에서 많은 농산물, 모로코의 농산물들이 건너와서 이 지역에서 재배되고 함으로써 경제가 많이 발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코르도바에 있었던 40만 권이 있었던 도서관에서 많은 학자들이 활동을 하게 됐는데 그 사람들은 이븐 루시드, 그다음에 유대인 마이모니데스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책이 주석이 달게 되고요. 이것이 이탈리아로 건너가게 되었고요. 인도에서 발생된 수학이 아라비아 인도 수학으로 개성되게 되고 아베로에스에 의해 가지고 파리 대학의 아베로스주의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결국은 이것이 자연스럽게 이 코르도바가 선진국이니까 선진국의 문화는 당연히 후진국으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죠? 파리로 가서 신학이 만들어지고요. 볼로냐로 가서 법학이 만들어지고 중세 초기의 교육활동은 여기서부터 코르도바에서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런 학교가 만들어지는, 그리고 수도원에서 자연스럽게 학문활동이 이루어지는 이런 걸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대학이라고 하는 우르베니타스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된 거죠. 세계 최초의 대학은 볼로냐 대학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실제로 세계 최초의 대학은 카이로에 있는 알 아자르 마드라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대학이라는 것들이 만들어져서 자연스럽게 코르도바로 전해지게 되고, 코르도바에 있던 학자들이 그걸 가지고 이탈리아로 가서 볼로냐에는 법학대학원이 생기고, 몽펠리에는 의학대학원이 생기고, 파리에 가면 신학대학원이 생깁니다. 독특하게도 오늘날로 똑같이 신학, 법학, 의학은 다 대학원 과정이죠. 그래서 기초는 그 자유학이라 그래가지고 liberal art liberals, 그래서 문법, 수사학, 논리학, 수학, 기하학, 천문학, 음악은 대학 과정을 통해서 기초학문을 하고, 요걸 배운 사람들이 법학, 신학, 의학을 하는 이런 체제로 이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게 코르도바에서 만들어진 어떤 학문의 체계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히 스페인에 남겨진 이 무어인의 영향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관광을 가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건 건축물이잖아요. 그 건축물에 이베리아 반도의 아주 독특한 특징, 바로 무데하르 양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프랑스에 가면 고딕 양식, 뭐 이탈리아 가면 로마네스크, 고딕, 바로크 다 섞여 있는데 스페인에 가서는 유독 무데하르 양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무데하르라는 이름은 1859년에 안달루시아 역사학자이자 고고학자였던 호세 로즈 리오스라는 사람이 명명한 거예요. 아, 이런 양식을 무데하르라고 보자라고 하는 건데, 자, 그럼 무데하르가 뭐냐면 기독교 세력의 재정복, 그러니까 12세기부터 점차적으로 기독교를 재정복을 하죠. 톨레도 같은 데 그렇게 정복이 되고, 그리고 1452년에 그라나다도 정복한 이후에도, 재정복 이후에도 자신의 종교와 관습을 유지했던 사람들을 무데하르라고 부른 거예요. 개종한 사람들은 다르게 불렀고 개종하지 않았던 사람들. 그러니까 1492년에 알함브라 칙령에 의해서 개종하거나 떠나거나 했던 게 그 사건인데, 그 이전 1492년 이전에는 그것이 기독교 세력 지역으로 바뀌었어도 개종 안 해도 됐거든요. 그 사람들을 무데하르라고 했고, 이 사람들 속에 이제 건축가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 의해서 이런 건축물들이 세워졌는데, 이런 시대에 기독교, 이슬람교, 유대교 문화가 공존하던 스페인의 어떤 관용적 사회적 분위기에서 만들어진 것. 이걸 무데하르 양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완전하게 무어인만 있을 그런 시대가 아니라 세 종교인들이 같이 있었던 시대. 그래서 아랍 양식하고 좀 달라요. 완벽하게 아랍 양식이라고 할 수도 없고 스페인에만 있는 고유의 건축 양식을 무데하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무슬림 지배자가 떠났어도 이들은 기술자들이 남아서 그 사람들이 여기 이제 성당이나 알카사르 같은 건축물에 를 세울 때 그 사람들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런 건축 양식이 만들어지게 된 거고요. 중동의 아랍 양식하고 상당히 구분된다. 그래서 이베리아 반도만의 지역적 특징이 있고 건물의 주 재료가 벽돌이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타일이 많이 만들어져 있고 나무를 세공을 했고 회반죽해서 이 비교적 값이 비싸지 않은 재료를 사용해 가지고 장식을 했다. 이게 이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고 나서 1492년 알함브라 칙령 이후에도 기독교 지배자들은 이 무데하르 양식을 다 파괴하지 않아요. 물론 파괴된 것도 상당히 많은데요. 모스크도 많이 없어졌지만 그래도 중요한 건물들은 남겨놓고 그거를 약간의 개조를 통해서 성당으로 활용하거나 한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그래서 그 코르도바의 모스크 같은 경우도 대부분 그대로 남기고 거기다 성당을 만들었고, 알카사르 같은 경우도 일부만 철거를 하고 일부는 그대로 썼고, 그라나다의 알함브라 궁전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대로 두고 일부 지역의 성당 같은 거를 해서 무데하르 양식과 고딕 바로크가 함께하는 이런 어떤 유물, 유적이 지금까지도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중요한 사건이 있었죠. 산티아고 순례길. 우리 스페인에 여행 가시는 분들한테 아주 중요한 코스 중에 하나, 산티아고 순례길이죠. 프랑스 파리에서 출발해서 산티아고 콤포스텔라까지 가는 그런 길이, 자, 그럼 왜 생겼냐 라고 보면 결국은 이 남쪽 지역에 있던 무어인과 북쪽 지역에 있던 기독교 간의 치열한 쟁투 과정에서 이제 탄생을 한 겁니다. 자, 전승에 의하면 818년부터 842년까지 그 사도 야고보의 무덤이 산티아고에서 발견이 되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로부터 그 산티아고 무덤에 가서 성령의 은사를 얻자라고 하는 어떤 분위기가 생긴 거죠. 그리고 그 지역의 지배자들이 약간 이걸 조장을 하게 됐고, 교황이 이거를 여기는 순례를 가면 좋다 이런 것을 얘기했기 때문에 당시에 십자군의 어떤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 길이 대호황을 일으키게 되었고, 그리고 중세가 끝난 이후에 근대 시대에는 이게 잠잠했어요. 그러다가 1987년에 파울로 코엘료라는 브라질 작가가 순례자라는 책을 썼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사실은 전 세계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오기 시작했죠. 한국인도 사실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오기 시작했던 거고요. 자, 그러면 이 순례라는 게 무엇이었냐? 사실 기독교인들한테 순례가 가장 중요하죠. 무슬림들한테는 평생에 한 번 메카 순례가 의무로 돼 있잖아요. 근데 기독교는 의무는 아니에요. 근데 어느 정도는 순례를 해야 되죠. 중세시대는 그랬습니다. 근데 당시에 가장 좋은 순례길은, 가장 의미가 있는 순례길은 예루살렘 순례길인데, 여기는 돈도 많이 들고 목숨을 걸어야 돼요. 그래서 그 대안으로 만들어진 게 사실 로마예요. 로마 순례길이 가장 갈 수 있는 중요한 순례길이었거든요. 그 길도 잘 닦여져 있고 그 개인들이 많이 가게 됐는데, 사제들은 반드시 가야 돼요. 사제는 서품을 받으려면 교황을 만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로마를 갔다 와야 돼요. 그게 이제 순례길이었는데, 그러다가 이 산티아고 순례길이라는 게 이제 절정적으로 탄생한 이유가 십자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 순례를 왜 가야 되느냐, 그런 뭔가 의미가 있어야 되겠죠. 뭐 무슬림들은 그러니까 평생의 의무로 메카를 갔다 와야 된다면 기독교는 선택이거든요. 근데 선택이 아닐 수 있는, 선택이 아니고 반드시 가야만 하는 교리가 생긴 거예요. 그게 뭐냐면 연옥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민중이 죄를 지으면 죄를 고해성사를 통하면 죄가 없어져요. 그렇지만 잔벌이 남는다. 그 잔벌은 연옥에 가서 치러야 한다 라고 하는 게 당시에 있었던 교리예요. 자, 그러면 그 연옥에서 벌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라고 주교한테 물었더니, 자, 주교한테 가서 고해성사를 해가지고 했더니, 아, 그러면 작은 죄를 지으면 금식을 해라. 그 다음에 고행을 해라. 또 기부를 해라. 그리고 순례를 갔다 와라 라고 주교께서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또는 돈을 많이 내고 면벌부를 사라. 이렇게 한 거죠. 연옥에서 벌을 탕감받기 위해서 했던 여러 행위들이에요.
작은 금식, 기도, 고행, 순례, 기부 이런 것들이 있던 겁니다. 근데 순례를 갔다 오면 어떤 일이냐면 상당히 연옥의 벌이 크게 감면이 돼요. 특히 예루살렘에 전쟁을 하러 갔던 십자군 기사들한테는요, 교황이 전대사를 부여했어요. 연옥에 있던 벌을 100% 면제를 시켜준 겁니다. 그러다가 예루살렘에 가기 힘들다. 민중들은 어떻게 내 군인도 아닌데 십자군은 가겠느냐? 라고 했더니 교황이 아 그러면 산티아고를 가는 순례자들한테도 전대사를 부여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산티아고 길을 가기 시작한 겁니다. 거길 갔다 오기만 하면 연옥에서 벌이 100% 면제가 되니까 내가 죽기만 하면 바로 천국에 갑니다. 가볼 만하죠. 그래서 이 길이 아주 각광을 받게 된 겁니다. 그럼 교황은 왜 산티아고 순례길에다가 전대사를 부여하게 됐느냐? 바로 그 길은 저 남쪽에 있는 이교도 무어인과 싸우는 그 길에 있기 때문에 종교적 의미가 상당히 컸던 겁니다. 그래서 그 길이 이제 많은 각광을 받게 됐고, 많은 프랑스인들, 또 이베리아인들, 이탈리아인들, 영국인들이 이 길을 걷게 됐는데, 자 그러면 이 길에 또 무엇이냐면 바로 산티아고 콤포스텔라는 누가 있죠? 야고보의 무덤이 있잖아요. 그 야고보의 무덤에 가서 야고보의 무덤을 만나고 거기에 이 관을 만지고 하면 이것이 연옥에서 벌을 면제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산티아고의 유물만 그런 영험한 효과가 있느냐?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겁니다. 산티아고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십자가, 면류관, 마리아의 수건, 이런 것들은 오히려 야고보보다 더 높은 등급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있는 이런 유물이 있는 교회는 순례 가치가 있었던 거죠. 최고의 성물, 말구유, 계단, 십자가, 이건 다 로마에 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로마를 순례 갔다 왔던 거고. 그런 그 성유물을 유럽 전체 많은 교회들이 확보하려고 노력도 많이 했고, 실제로 가짜도 많이 만들어냈고, 또 이웃 마을에는 성당 가서 뺏어오기도 했고, 뭐 거기 전쟁도 치르고 뭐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순례로 인한 성유물 숭배가 많이 났던 게 중세였던 겁니다. 산마르코 성당, 그러니까 베네치아의 산마르코 성당에는 마르코 성인 유해가 그래서 있었던 거고요. 산티아고 성당에는 성 야고보의 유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순례길이 만들어지게 되었던 겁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힘을 빌어서 이 무어인들 몰아내는 것, 그거는 기도의 힘으로 몰아내는 거고, 실제로 누가 몰아내요? 이 기사들이 몰아내겠죠. 이게 북부에 있었던 기독교 공국의 기사들이 결국 남쪽에 무어인들을 지속적으로 몰아냅니다. 그러니까 타이파 어떤 시기에는 조공도 받고 했지만 그 조금 받아도 되겠어요. 싹 밀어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죠. 그래서 북부 지역에 여러 공국들이 탄생하기 시작했는데 그 공국들이 카스티야, 레온, 갈리시아, 나바라, 아라곤, 카탈로니아, 포르투갈 이런 공국들이 쭉 나와가지고 이들이 전쟁을 벌여요. 그래서 1211년 기독교군 연합군과 무어군들이 이 라스 나바스 데 톨로사라고 한 지역에서 전투를 벌이고 여기서 승리를 함으로써 본격적으로 이제 전세가 역전이 돼요. 그러고 나서 상당히 중요한 일이 레온 왕국과 카스티야가 합병을 합니다. 그리고 결혼해서 그래요. 왕들 간에 결혼해가지고 합병을 통해서 두 나라가 되고, 그래서 카스티야라고 하는 거대 왕국이 탄생을 하게 되고, 그러고 나서 1236년에 카스티야의 페르난도 3세가 코르도바를 점령을 함으로써 본격적으로 이 안달루시아 지방도 기독교 쪽으로 변하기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여기에는 이런 어떤 기독교 공국의 승리에는 십자군 전쟁 이후에 북쪽 산악 지역에 살던 이 중세 기마병들이 전투 역량이 점점 증대되었기 때문에 이런 그 무어인들을 이길 수 있는 이런 힘을 발휘하게 된 거죠. 그리고 남쪽의 무어인들은요, 점차적으로 평화를 누리다 보니까 경제가 발전하고 평화를 누리게 되면 당연히 군사력이 약해져요. 근데 북쪽에 사는 기독교 공국들은 되게 무식하고 되게 가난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로지 할 수 있는 게 전쟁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가서 이 남쪽에 잘 사는 저 무어인들하고 싸워 이겨가지고 약탈물을 얻을 것이냐, 이런 데 골무를 하게 되니까 당연히 북쪽은 군사력이 강해지고 남쪽은 경제력이 강해지고 이런 체제를 유지하다가 점차적으로 남쪽으로 남쪽으로 세력이 확대되기에 이르렀던 겁니다. 자, 그 과정에서 탄생한 국가가 포르투갈입니다. 자, 포르투갈은 지금은 이베리아 반도의 두 나라 중에 하나지만 여러 왕국 중에 하나였어요. 레온, 카스티야, 나바라, 아라곤 여러 개 중에 하나였는데 독특하게도 이 포르투갈은 이제 독립국으로 인정을 받게 되죠. 그래서 교황한테 정식 인정을 받음으로써 독립국으로 떨어져 나가게 되는데, 이 포르투갈 나라는 가장 서쪽에 있는 땅이죠. 그래서 이 카스티야의 알폰소 6세가 여러 딸을 지금 프랑스의 귀족들한테 시집을 보냈어요. 왜냐하면 프랑스하고 좀 친하게 지내고 싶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에 프랑스가 하나의 왕국이 만들어지고 있었거든요. 강대국이에요. 그래서 친하게 지내려고 시집을 보내는데 그중에 부르고뉴라고 하는 지역의 엔리케 왕자와 결혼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포르투갈에 엔리케라는 이름을 가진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엔리케라고 하는 이름은 결국은 프랑스 지역의 부르고뉴부터 온 거예요. 그러니까 부르고뉴 왕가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엔리케랑 결혼해가지고 이 후손이 이제 포르투갈 왕가를 구성하게 되는데, 그 아폰수 엔리케스가 이제 아폰수 1세가 됐는데, 이 사람이 남쪽에 있던 알모라비데조 무어인과 전쟁을 해가지고 승리한 후에 왕이 오르게 된, 결국은 전쟁 능력이 있어가지고 포르투갈의 나라가 만들어지게 된 거고요. 그러고 나서 1179년에 정식으로 교황 알렉산드르 3세에 의해서 포르투갈의 독립국가로 승인되게 됩니다. 물론 나중에 여기 왕가가 끊겨가지고 결국은 이 카스티야 왕가랑 이렇게 혈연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포르투갈 왕이 끊겨가지고 카스티야에서 흡수를 했다가 나중에 또 분리되었다가 그래서 17세기에 정식으로 완전하게 분리가 되죠. 이게 포르투갈의 나라가 탄생되게 된 계기였던 거고요.